자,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구하는 문제가 나오면 내가 구하고자 하는 수를, 무리수를 기준으로 얘보다 작은 제곱수와 큰 제곱수를 찾아주는 거예요. 그럼 루트 10은 루트 9보다 크고 루트 16보다 작아요. 그래서 루트 10은 누구와 누구 사이에 들어간다? 3과 4 사이에 들어가. 3보다는 크고 4보다는 작아. 그래서 이때 정수 부분은요, 3이 되는 거고요. 소수 부분은 주어진 무리수에서 정수 부분을 뺀 거와 같다. 저희는 루트 2보다 작은 제곱수 루트 1이 있고요. 큰 제곱수 루트 4가 있지요. 그럼 루트 2와 1, 루트 2는 1과 2 사이에 들어가요. 그리고 그 뒤에 얼마가 더해져요? 1. 똑같이 2를 더할 거야. 부등호 방향 안 바뀌어요. 루트 2 더하기 1, 3. 그럼 루트 2 더하기 1은 정수 부분이 2와 3 사이에 들어가니까 2가 되는 거고요. 소수 부분은 주어진 무리수 루트 2 더하기 1에서 정수 부분 2를 뺀다. 그래서 루트 2 빼기 1이 소수 부분이 된다.